삼십으로 접어드셨는데 눈물 날 것 같아.
그만 가고 싶다.
일본 활동명은 적협사춘기.
아니에요. <laughs>
불타는 소세지, 빨갱이 사촌.
생리틱을 생리통이라고.
다 들리는데요, 저는?
이때까지 이렇게 해주신 분이 없었거든요.
아니야.
진짜 감사해요.
안녕하세요. 오늘의 운세를 한번 봐보겠습니다. 오늘의 운세는 오늘의 경험에서 배운 교훈을 기록해두세요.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. 아, 보자. 오늘 사무실에 예약한 손님이 계시다고 하는데요. 저의 첫 회인 만큼 제가 너무나도 좋아하는 그분. 대박! 볼빨간 사춘기? 완전 지대로다. 저 사주에서도 빨간색이 필요하다고 했는데 볼 것도 없이 바로 들어오시라고 하겠습니다. 볼빨간 사춘기! 볼빨간 사춘기. 볼빨간 사춘기님 나와주세요. 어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아, 나 이렇게 하는 게 맞나? 어머.
여기요.
아이고, 감사합니다.
<laughs> 네.
감사합니다. 앉아, 앉아주세요.
<laughs>
저도 처음이라 가지고 많이 미숙한데 잘 부탁드려요, 진짜.
네. 아, 제가 더 잘 부탁드려요.
진짜로 저는 믿고 하는 거예요.
네. 네, 열심히 해볼게요, 제가.
저희는 이제 진짜 팩트와 사실을 기반으로 한 인터뷰이기 때문에 거짓말 치시면 안 돼요.
네. 알았어요. <laughs> 알았어요.
자, 인사 부탁드립니다.
안녕하세요. 볼빨간사춘기입니다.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 <laughs> 아니요.
<laughs> 괜찮으세요? 저 진짜 떨리거든요.
제가 더 진짜 더 떨려요.
진짜요? 아, 어떡해.
아, 이런 거 나는 이렇게 각 잡고 하는 걸 못해요.
<laughs>
그냥 우리 진짜 편하게 그냥 뭐 어떻게 처음부터 잘하겠어, 사람이. <laughs> 확인해주세요.
알겠습니다.
이름 안지영, 지혜지혜 빛날영.
맞습니다. 네.
맞아요? 볼빨간 사춘기인데 일본 활동명은 적협사춘기.
아니에요. <laughs> 아카호 시신키.
거짓말 치시면 안 돼요. 아카오 시춘기.
네, 시신키.
귀엽다.
볼이 빨간 사춘기 이런 느낌이에요.
어, 그 외. <laughs> 아니, 이거는 너무 막 적어놓으셨네. 이거 제가 <laughs> 불타는 소세지.
아, 정말.
어, 진짜 정말 이런 거.
<laughs>
빨갱이 사촌. 아, 이런 거 하지 마. 이런 거 아니잖아. 전혀 아니죠.
이제는 그거 좀 떼내고 싶은데 아직까지 수식어처럼 붙어 다니는 것 같아요.
아, 그쵸. 아, 붙어요?
네.
아, 생일 천구백구십오 년 구월 십사일.
맞습니다.
구십오 년생. 어, 내가 언니네.
어, 언니.
아.
<laughs>
<laughs> 그래도 막 한 살 차이는 친구 하잖아요.
그쵸, 그쵸.
아, 친해지고 싶다.
<laughs>
아, 엠비티아이 없으시다고 했지만 팬들은 아이에스에프피, 인프피, 이엔티피로 추측한다고 해요.
네.
그래도 I실 것 같아요.
엄청 극 I입니다.
그리고 왠지 N이실 것 같아요.
저 S인 것 같아요.
아, 진짜요?
<laughs>
왠지 전 작사, 작곡을 하면 N일 것 같은.
그러니까 저는 약간 은유를 잘 못해요. 이제 그냥 직역하는 걸 좋아해서 그래서 나의 사춘기 얘기나 이런 게 좀 되게 사람들이 공감 많이 했던 것 같거든요.
오,
근데 유일하게 N 같은 게 이제 우주를 줄게.
오,
지금도 우주를 줄게 보면은 무슨 내용인지 모르겠어요. 제가 썼지만.
오. 이거는 그냥, 그냥 얘기지만 제가 복면가왕 한번 나갔을 때 그때 잠깐 느꼈어요.
네.
가수분들은 어, 진짜 이거 뭐 조금이라도 상하면 진짜 스트레스 받겠다.
네. 저는 사실 목 관리를 따로 안 해요.
타고난 성대시구나.
아, 그런 거라기보다 그냥 제가 되게 잘하는 방법으로 노래를 하고 그런 적이 있었어요. 목 상태 논란. 근데 진짜 단 한 번도 그런 적이 없었고 오히려 그때 병원에 갔을 때 요즘 발성 연습하세요?
네. 음.
예전보다 완전 괜찮아졌는데? 이랬을 정도라 가지고 조금 그런 게 아쉽긴 하죠. 네.
어. 롤모델 에이미 와인하우스.
그쵸. 그 사람의 노래로 노래를 시작했는데 요즘엔 약간 테일러 스위프트를 되게 좋아해요.
음. 제일 좋아하는 노래.
아 근데 요즘에 조회수가 그만큼 나온 Cruel Summer라는 곡 있는데요.
아, 몰라. 아, 좋겠다. 몰라.
<laughs> 갑자기 부르려니까 좀
나 신기해 너무. 나 이렇게.
And it's new, the shape of your body is blue, the feeling I got it is woo, it's cruel summer. 아, 부끄러워요.
나 진짜 소름 돋았어. 나 진심 소름 돋았어 진짜로. 음원에서 듣던 목소리가 여기 너무 좋다.
아, 부끄러워요. <laughs>
너무 친구 되고 싶어요.
아, 정말요?
좋아하는 것 고양이.
저 고양이 정말 좋아해요. 그래서 여행 갈 때 항상 츄르랑 간식 챙겨서 가요. 길냥이들 주려고.
어, 저는 고양이 눈이 무서워가지고
그렇게 귀여울 수가 없는데.
이렇게 막 째려보는 것 같아요.
서로 눈을 계속 보고 있으면 싸우자는 얘기고, 그다음에 눈 이렇게 되면 이제 막 이렇게 사냥.
사냥이요?
네. 앙.
<laughs> 강아지도 좋아하세요, 그럼?
<laughs> 네, 강아지는 이제 영주 집에서 키우고 있어서.
어, 원래 고양이.
경상북도 영주요. 어디 분이세요?
저 서울, 저 서대문구 어디 사?
어느 구? 아, 서대문구.
이거는 이 편집 편 쪽에 사.
아, 이거 엄청 가깝지 않아요?
어디?
쪽에.
어, 어, 다 가깝다. 어, 그러니까 카페 가요, 진짜.
네, 한번 만나요. 술 마셔요.
진짜로.
네.
진짜 언니야.
어, <laughs> 언니.
아니, 아니. 어, 너 싫어하는 거 서머 파티.
아, cause I'm a pilot anywhere, cause I'm a pilot.
어.
이거를 파일럿을 서머 파티라 그러고 여행을 이제 take me to 이걸 생리통이라고 그러면은 그러면 정말 너무 머리가 아파요.
<laughs> 아, 아, 옛날에 그런 거랑 비슷하다. 어머, 오랜만에 집에서 바나나 먹었다.
<laughs> 어떤 느낌인지 알 것 같아요.
네, 그럼. 근데 뭐 그런 매력이죠, 매력. 그만큼 노래가 유명하다는 거니까.
그쵸.
장점은 목소리, 음색. 아, 그거는 근데 맞죠.
좋은 것 같아요.
자기도 안 해.
<laughs> 아, 근데 요즘에 이제 알게 됐어. 아, 되게 너 목소리 좋구나.
나 너무 목소리 좋다.
약간 이렇게.
저는 옛날에는 자기 목소리 자기가 듣게 될 때 있잖아요.
그때 너무 싫었어요.
그때는 진짜 내 목소리가 이래?
응.
이랬는데 이젠 너무 익숙해지잖아요.
맞아요. 안 들었어요, 아예.
노래를 불러도.
내 목소리 아니다. 접고.
근데 요즘 이제 내 목소리가 너무 좋은 거예요.
네. 이제 한 팔 년 차거든요.
헉, 오래되셨다.
요때쯤, 예, 되니까 뭔가 느껴져요. 내가 별로라고 생각했는데 알고 보니까 되게 좋은 목소리다.
좋아요. 약간 음색이 좀 독, 독특해요.
좋아요? 감사합니다.
신기하다. 나도 이런 노래 잘하고 싶다.
<laughs>
나의 단점!
단점.
안면 인식 장애?
네. <laughs> 저 진짜 못 알아봐요.
사람 못 알아봐요?
오늘도 이렇게 얘기하고 집에 오잖아요. 생각해보면 얼굴이 아무것도 그려지지가 않아요.
내 얼굴도 까먹는 거 같아.
이게 이렇게 많이 봐야죠, 오늘.
어, 그 다음날 콘서트 갔을 때 어, 누구 어, 이러는 거 아니죠?
네. <laughs> 살짝 헷갈려요, 그게.
나중에 그냥 지나갈 때 지영님 마주치면 안녕하세요, 지예은. <laughs> 이렇게 하면은 그래도 받아주시죠?
당연히 저는 근데 오늘로 이제 기억 많이 할 것 같아요.
<laughs> 어, 기억해주세요.
네. 네.
최근 이슈 고민. 아이폰, 갤럭시?
네.
아, 뭘 쓸까?
저 사실 솔직히 말해도 돼요?
네.
아이폰 십육 프로를 고민하고 있는데 매니저 오빠가 갤럭시도 연락이 올 수 있으니까 옆에 갤럭시도 적으라고 하는 거야. <laughs> 아, 물론 갤럭시 너무 좋아요.
아, 아 그쵸, 그쵸.
저는 두 개 다 써요.
어,
아이폰도 쓰고 Z 플립도 쓰고.
진짜요? 폰이 두 개.
네. 네.
그 연예인만 한다는 폰 두 개.
그 버블이라고 팬들이랑 소통한 그것만 Z 플립을 하고 나머지는 아이폰 쓰고 있어요.
아, 오. 어떤 게 더 솔직히 좋아요?
네? 줄게 내 갤럭시.
어. 아, 이런 연락 올 수 있으니까.
<laughs>
제가 찾아보니까 오춘기 이슈가 제일 큰 것 같은데, 오춘기 이슈.
오춘기 이슈. 네.
정확하게 이게 어떤 고민인가요?
이십 대를 지나서 삼십 대가 됐잖아요. 그 삼십 대가 되면서 이제 음악적인 고민들, 나의 삶에 대한 고민들, 네, 생겨서 이제 오늘 여쭤보러 왔습니다.
음, 생겨요? 어, 제가 이제 삼십일. 근데 저는 잘라질 줄 알았는데 똑같아요.
똑같죠?
몇 살이에요? 이러면은 구사년생이요 이렇게 하긴 하는데 뭔가 <laughs> 삼십일이에요 이렇게 말하긴 좀 그러니까 구사년생이요 이렇게 말하긴 하는데 그 아직도 제가 이십 대 같거든요. 한 서른 중반 가면 있을 것 같아요. 약간 올 것 같아요.
저도 그 느낌 좀 있어요. 조금만 더 먹으면
약간 서른네까지도 아 서른네 이런 서른다섯 되면은 나는 뭘까?
멘붕.
<laughs> 갑자기 생각이 많아질 것 같은.
맞아요. 서른 되고 싶다 이 생각 했었는데 막상 되니까 그만 가고 싶다.
근데 저는 이십 대 후반보다 지금이 더 좋은 것 같아요.
어, 근데 저도요. 뭔가 평온해요.
나 이십 대의 마지막 끝자락, 지금 이제 초잖아요. <laughs>
<laughs> 맞네요.
생각을 좋게 하면 좋으니까.
안태식 매니저.
<laughs> 어, <laughs> 네, 그렇게 살면은 이제 좋지 않을까. 이슈를 노래로 엮어봤거든요.
네. 네.
그럼 첫 번째 이슈부터 얘기를 해볼게요. 여행 이슈.
여행 이슈.
여행을 좋아하세요?
너무 좋아해서.
진짜요?
네, 저는 회사에 그랬어요. 상반기, 하반기 이 주간의 여행 기간을 항상 잡아라.
필요하다, 쉼이 필요하다.
네, 그러면 이 주 쉴 때 다 직원들도 다 쉬고 또 이 주 쉴 때 다 쉬고.
어. 실제로 여행을 가면 벽을 만지는 게 습관이시라고?
너는 얼마나 오래됐니? 하면서 만지는 건데 저 코로나 이후로는 안 만져요.
<laughs>
<laughs> 만지고 싶지 않아요.
오, 근데 되게 좀 감성적이다.
외국은 근데 되게 막 몇백 년 된 그런 건물이 많잖아요.
음.
내가 그 세월을 고스란히 느끼는 느낌 때문에 했었는데.
그만뒀어. 코로나 이후로 그만.
<laughs>
근데 또 여행하면 빼놓을 수 없는 게 볼빨간 사춘기의 여행 노래잖아요.
그쵸.
특히 발음과 관련해 이제 소리를 들어서 너무 지겹다고.
진짜 너무 지겹고 <laughs> 에스엔에스에 이렇게 짧게 짧게 올라와요. 그러면은 댓글이 되게 약간 미워요.
음.
<laughs> 약간 미운 댓글이에요.
댓글 듣지 마 이러고.
이 여행의 쇼츠나 릴스가 제일 반응이 뜨거웠어요.
근데 솔직히 그게 매력이잖아요. 어, 그 짧, 짧게 들을 수가 있을까요?
네. <laughs> 어. <laughs> Take me to London, Paris, New York City를 아름다운 이 도시에 빠져서 날 I'm a bird까지.
너무 잘하시는데?
<laughs> 그쵸?
다 들리는데요, 저는? 네, 저는 다 들리는데요?
네. 아니, 조금만 노력해서 보면, 그리고 모르면 가사를 보면 아, 어느 정도 느낌이구나 알 수 있는데 그냥 냅다 별로다 하는 사람들이 생겨나니까 그게 고민이 되더라고요.
아, 이제 이 발음 이슈가 너무 지겨우시니까 이 이슈를 저한테 넘기세요.
네.
제가 뺏어오겠습니다. 그래서 그런데 이제 노래 짧게 그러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 낮춰서 봅시다.
낮춰서 한 다섯 키 낮춰가지고. <laughs> 아, 좀 낮은 부분 불러야겠다. 자, 오늘 떠나요 <laughs> 공항으로.
근데 이게 참
아, 나 진짜. 아, 뭘 배워. 아, 뭘 배워요.
<laughs>
저 발음 안 좋아요.
뭘 배워요.
뭘 배워요. 배운다고 안 돼.
이때까지 이렇게 해주신 분이 없었거든요.
아니야.
진짜 감사해요.
이렇게 불러야 그 볼빨간 사춘기만의 그 특유의 그게 감성이잖아요. 전 그거 들으려고 하는 거거든요.
음색, 가사, 멜로디.
네. 가사, 멜로디, 아, 그거예요. 자, 다음.
<laughs> 한 가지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건 가사를 한번 보시면 뭔가 이 느낌을 잘 들으실 수 있지 않나.
어,
사실 가사만 들었을 때 느낌 모를 수도 있잖아요.
그쵸?
부탁해요.
제가 발음 뺏어왔으니까 언급 자중해? <laughs> 언급 자중해 주세요. <laughs> 나의 사춘기 언급해 주셨잖아요.
네.
이렇게 왜 이렇게 노래를 들으면 슬프지?
근데 노래가 원래 슬퍼요, 이 노래가.
부르면서도 슬퍼요?
예전에 이십 대 때는 진짜 많이 울었거든요.
이 노래를 부르면서?
아니, 완곡을 못했어요. 근데 요즘에는 너무 평온하게.
음. 아, 이젠 다 어린 사춘기의 감정을 그대로 적어놓으셨는데 이 곡을 쓰게 된 계기는 어떻게 돼요?
네. 뭐, 한 여행 워커홀릭 요때까지도 남을 위한 곡을 안 썼어요. 내가 내 걸 듣고 질질 짤 수 있는 곡.
음. 근데 멋있다.
근데 갑자기 사람들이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.
나에게 하는 이야기지만 모두가 근데 그 시기에 겪고 있는.
네, 공감을 한 거죠. 네. 너무 소중해요, 그래서.
아니, 이제 나이가 이제 삼십으로 접어드셨는데 느낌이 어떠세요?
네. 굉장히 평온하고 관객들과 소통이 능숙해지고 좀 마인드 컨트롤이 조금 가능해졌다.
그럼 오춘기는 좋은 거네요?
근데 이제 뭔가 새로운 시도를 해야 되는 나이인 것 같아요, 이제는.
새로운 시도.
원래 거는 이십 대 때 다 해봤고 아예 이쪽으로 가거나 이쪽으로 가거나 한번 해보고 다시 돌아오자 이런 마인드로 좀 바뀌고 있어요.
어. 어. Bloom 이슈.
Bloom 이슈.
Bloom 이슈. 이제 가장 최근에 낸 싱글 앨범인 Bloom.
그쵸.
아직도 안 들어본 사람들을 위해서 곡 소개를 한 번 더 소개해 주실 수 있나요?
어, 이 곡의 영감은 팬들한테서 받았어요.
음.
맨날 버블 하면 맨날 힘들다 그러고 <laughs> 맨날 저 어떡해요 언니, 누나 어떡해요 그렇게 상담 많이 하고.
음. 고민 상담.
근데 이 사람들한테는 내가 응원을 해줄 수 있는 유일한 사람일 수도 있잖아요. 그래서 모두가 너의 청춘을 좀 뒤로 할 때 내가 한 명은 응원한다고 생각을 해?
음.
하고 그런 메시지를 담았고, 이제 결국에 너는 정말 예쁘게 Bloom 필 거야.
음. 헉!
그리고 그때 내가 가장 먼저 너를 축하해줄게.
헉!
약간 이런 느낌이에요.
눈물 날 것 같아.
<laughs>
나 진짜. 나 요새 왜 이래. 미쳤나 봐, 진짜. 아니, 근데 진짜 너무 이 곡 속에만 들어도 눈물 날 것 같아요.
네.
근데 밝아, 되게 경쾌해요.
왜 다 그런 게 되게 막 나의 사춘기 같을 수 있다고 생각하잖아요.
음.
아니야, 즐겁게 즐겨 그냥. 끝! 끝!
어.
끝! 약간 요거라 가지고.
너무 좋다.
<laughs> 네.
아, 마지막 콘서트 이슈. 이거 업로드된 날 다음 주에 콘서트를 하신다고.
맞아요.
와, 그럼 이 콘서트를 꼭 봐야 하는 이유를.
첫 콘서트부터 지금까지 연출이 너무 좋다는 얘기를 항상 들어왔어요. 그리고 속 시원하게 이 곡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그대로 흡수시켜 드릴 수 있는 그런 무대들인 엄청 모든 걸 해요, 그냥.
헉! 그리고 이거를 귀호강이잖아요, 귀호강.
감사합니다.
어, 꼭 보러 가야겠어요, 진짜. 그래, 갔는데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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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구.
어, 혹시 <laughs>
그리고 마지막으로 어? 이거 말해도 되나? 어, 이거 말해도 되나?
말해도 되나?
하는 거 있으면은 여기서만.
네, 십이월 초에 노래도 하고 이야기도 같이 하는 그런 그 유튜브 채널을 개설합니다.
오! 본인 여기랑 겹치네요.
네.
어, 어떡하지?
아, 그러면은 조금 바꾸셔요.
<laughs> 아, 거기도 혼자 하시는 거예요?
<laughs> 게스트분들이랑 같이 노래도 하고 이야기도 하고 약간 그런 느낌.
어, 내가 진 것 같은데. 나 노래 못하잖아.
아, 근데 저희 좀 약간 프리해요. 와서 이야기만 해도 되고 노래해도 되고 신곡해도 되고.
오, 겹치네. <laughs> 이슈는 일단 제대로 체크한 것 같아요, 제가.
맞아요. 정확했어요.
헤드라인으로 팍 사진을 찍어야 되는데 오춘기 이슈니까 어, 뭘, 이런 거 어때요?
네.
<laughs> 이런 거. 이거 안심하셔야 되는 게 제가 진짜 사진을 잘 찍어요. 저한테 다 찍어달라 하거든요.
아, 진짜요?
네. 갬성. 한번 두 컷 찍어볼까요? 그래서 마음에 드는 약간, 진짜 약간 이거 옛날 그 약간, 약간 이런, 이런 느낌도 되게 앉아서 이렇게 해도 예쁠 것 같아요.
어떠, 어떻게 해요? <laughs> 이렇게?
진짜.
이렇게?
어, 그거, 어, 그거 예뻐요. 어, 그거 좋아요. 하나, 둘, 셋. 마음에 드는 고양이를 들고 고양이랑 같이 뭔가 응, 야, <laughs> 아, 어, 그런 느낌 좋은 것 같아요. 어, 너무 좋아. 하나, 둘, 셋. 야. 그럼 이제 지기자의 이슈, 특종, 논란, 단독 헤드라인 마지막 정리 한번 해드릴게요. 지예은! 볼빨간사춘기 만나서 눈물 왈칵.
와.
아니, 너무 어그로 심하다. <laughs> 눈물 왈칵은 아니고 울컥, 울컥 정도인데 저는 사실 어그로를 그렇게 좋아하진 않는데 여기 좋아하는 것 같아요.
눈물 날 것 같아.
<laughs> 그럼 해야지. 그럼 해야지.
해야지.
아, 그러면 이제 아까 못 들었던 Bloom 멋들어지게 불러주신다고 들었거든요.
네.
그걸 한번 제가 지기자니까 진짜 예쁘고 너무 빛나게 찍어드릴게요.
네, 너무 좋아요.
같이 여기서부터, 여기서부터 가야 되거든요, 원래.
<laughs>
이렇게 리얼감 살리려면은 레디 액션! 어, 너무 예뻐요, 지금. 여러분, 지연이 Bloom 불러주신다고 했거든요. 그럼 저는 예쁘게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, 안녕. 레디 액션!
어둠 속에 일렁이는 작은 별 When the night sky shines bright 반짝이는 your eyes 더 밝게 타올라 your explosion 불꽃처럼 아름답게 번져 in your heart. You pull me like it's magnetic. 네가 만진 universe.